얼마 전에 길을 가다 보니까 현수막이 걸려있고 사람들이 데모를 하는 걸 봤습니다. 이 박달동 지역에 있어요. 무슨 데모인가 하고 이렇게 제가 유심히 살펴봤더니 그 박달동의 지하철역을 건설해 달라는 것입니다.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하고 지나갔는데 이번 또 석수 지역을 가고 또 거기도 지하철역을 설치해 달라고 또 데모를 하고 있는 겁니다. 또 벽산 사거리를 지나가다 보니까 또 사람들이 모여서 또 지하철역을 또 해달라고. 그러니까 제가 이해관계가 얽혀서 어느 한 지역이 지하철역이 생기면 한 지역이 탈락을 하니까 사람들이 자기 지역에 지하철을 유치하기 위해서 그렇게 애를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단순하죠. 왜 자신의 그 지역에 지하철역을 세워달라고 하는 것일까요? 그렇죠. 집값이 올라가고 그 지역이 발달할 수 있기 때문에 지하철역을 요구하는 거죠. 그 지하철역이 생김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재산이나 모든 것이 가치가 상승하기 때문에 사람들이 그것을 요구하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루스라고 하는 땅은 전혀 의미가 없는 땅입니다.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 땅이 아니었습니다. 근데 오늘 그 땅이 벧엘, 하나님의 집으로 바뀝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꿈속에서 만나고 난 뒤에 그 지역, 루스라고 하는 지역을 벧엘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집으로 바꾸어 부릅니다. 아무 가치도 없고 아무 의미도 없는 이 광야와 같은 곳이 벧엘 하나님의 집으로 불리는 가치가 상승한 거죠. 어떻게 이러한 일이 발생할 수 있었을까? 이 루스라고 하는 것이 어떻게 벧엘로 변화될 수 있었을까? 또 이 루스에서 벧엘로 변화되는 과정 가운데 야곱은 어떠한 변화를 체험하고 있는 것일까? 오늘 이 두 가지 사실을 살펴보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어떻게 루스가 벧엘로 바뀌게 되었는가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삭의 쌍둥이 아들 에서와 야곱은 그 어머니 태중에서 있을 때부터 싸웠습니다. 얼마나 이들이 이 어머니 태중에서 싸웠는가 하면, 저는 뭐 임신을 안 해봐서 잘 모르지만 굉장히 이 요동침이 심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리브가가 하나님께 대하여 묻습니다. 하나님, 왜 내 태중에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싸우는 것입니까? 라고 여쭈었더니 하나님께서 네 태 속에서부터 두 나라로 갈릴 것이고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될 것이다 라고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욕심 많은 야곱, 둘째는 나올 때 형이 먼저 나오는 것을 참지 못하고 그 형과 옥신각신하다가 늦게 나오게 되니까 형의 발을 잡고 나오게 되죠. 나와서도 형의 장자권을 어떻게 하면 탈취할 것인가에만 대하여 생각했습니다. 왜냐하면 그 유대민족에게 있어 이 장자권은 특별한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재산권이라든지 모든 권익에 있어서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었기 때문에 야곱은 장자권에 대한 욕심이 정말 많았습니다. 그런데 반대로 에서는 아무 관심이 없습니다. 그래서 동생 야곱이 꾀를 내어 떡과 팥죽으로 유혹할 때도 그 장자권을 팔아넘깁니다. 근데 야곱이 여기에서 만족하지 않았죠. 어떻게 하면 그 아버지 이삭의 장자권에 대한 축복, 이걸 받을 것인가 연구하다가 어머니 리브가와 짜고 목소리도 변조하고 모습, 외형도 변조한 채 아버지에게 들어가 장자의 축복 기도를 받습니다. 나중에 이 일을 알고 에서가 이를 갑니다. 내가 반드시 야곱을 죽여서 내 원한을 풀겠다. 또 이야기를 리브가가 들어요. 가만히 두었다간 형제간의 싸움이 일어나서 큰 불행이 일어날 것을 염려하여 이 리브가가 자신의 오라버니가 있는 하란 그 땅 라반의 집으로 야곱을 피신시킵니다. 그리고 부지런히 길을 떠납니다. 그리고 루스라고 하는 곳에 도착해요. 이 루스라고 하는 곳이 이 브엘세바에서 한 85km 정도 떨어진 곳이었습니다. 원래 이 루스라고 하는 이름의 어원은 아몬드 나무라는 의미입니다. 아몬드 나무. 즉 이 루스라고 하는 지역에는 아몬드 나무가 많이 자라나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곳에서 하루 머물기로 작정을 하고 이제 잠을 청해요. 여러분, 베개도 없어요. 베개. 그래서 돌을 베개 삼아서 잠을 잡니다. 얼마나 처량했을까요? 하늘을 그냥 이불 삼아서 잠을 자는 거죠. 아마 제대로 잠도 이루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깜빡 잠이 들었을 때 하나님께서 자신의 꿈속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하나님의 위로와 소망이 가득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러자 이 야곱이 마음속에 큰 기쁨을 얻고 하나님께서 여기 계셨거늘 내가 정말로 알지 못했다 라고 고백하면서 그것을 벧엘, 하나님의 집이라고 칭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루스가 벧엘로 바뀌게 된 가장 큰 원인은 무엇입니까? 하나님께서 그 루스 땅에 계셨기 때문에 야곱이 그러한 고백을 하고 하나님의 계심을 찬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천국과 지옥의 가장 큰 차이점이 무엇일까요? 그렇죠. 여러분 눈치가 정말 빠르신 것 같아요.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지옥에는 고통이 있고 천국에는 고통이 없고 기쁨과 즐거움만 있다. 물론 맞는 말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천국과 지옥의 가장 큰 차이점은 지옥에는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고 천국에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현실 가운데 지옥과 같은 삶을 살아가느냐 아니면 천국과 같은 삶을 살아가느냐라는 결정하는 가장 큰 중요한 요소는 나의 삶 가운데 하나님이 계시느냐 계시지 않느냐에 의하여 결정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루스와 같은 광야길을 걸어가고 있다 할지라도 지금 우리가 걸어가고 있는 그 길이 여러분 광야와 같이 험난하고 고난과 굴곡이 심한 삶이라 할지라도 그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우리의 삶이 벧엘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아무리 우리의 삶에 평안이 있고 우리의 삶에 풍족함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계시지 아니하면 그 인생은 루스가 되고 마는 것입니다. 루스가 벧엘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그 땅에 하나님께서 야곱과 함께 하심을 야곱 스스로가 체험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보면 하나님은 야곱에게 나타나셔서 두 가지 약속을 주셨습니다. 첫째, 복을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또 본즉 여호와께서 그 위에 서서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니 너희 조부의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네가 누워있는 땅을 내가 네 자손에게 주리니 네 자손이 땅의 티끌같이 되어 네가 서쪽과 동쪽과 북쪽과 남쪽으로 퍼져나갈 것이요 땅의 모든 족속이 너와 네 자손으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땅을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둘째, 네 자손이 티끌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네 자손들을 통하여 많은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땅과 자손에 대한 축복입니다. 범사가 잘 되는 축복이 그의 삶 가운데 나타나게 하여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지금 야곱에게 필요한 그 축복은 아니에요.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이 축복은 자신의 삶과 동떨어진, 과연 그러한 일이 일어날 수 있겠는가? 라고 의심할 정도의 하나님의 완전한 복입니다. 나중에 여러분 그 22절에 보면 21절, 20절, 21절에 보면 야곱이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나를 지키시고 떡과 입을 옷만 주셔도 나는 정말로 감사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라고 고백을 합니다. 근데 하나님께서는 떡과 먹을 것과 입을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의 땅과 자손에 대한 놀라운 축복을 허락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신 것이죠. 그리고 나중에 보면 야곱은 자신이 상상하지 못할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을 받고 자신의 고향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창세기에 보면 30장 44절 이렇게 읽어봅시다. 시작. 이에 그 사람이 심히 풍부하여 양떼와 노비와 약대와 나귀가 많았더라. 하나님께서 그에게 루스에서 약속하신 그대로 그의 삶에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이 임함으로 그가 모든 것이 풍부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었던 것이죠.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대하여 구하고 간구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놀라운 복을 허락하여 주시는 겁니다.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면 기복주의는 잘못된 거예요. 여러분, 마치 기독교가 복을 주는 종교로만 오인해서 복만을 구하는 것은 잘못된 거죠. 그러나 성경에 말씀하시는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복을 구하게 되면 우리가 삶에 하나님의 넘치는 하나님의 축복의 능력이 반드시 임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형통의 축복을 하나님께 구하심으로 하나님이 지어주신 신령한 복과 땅의 기름진 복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시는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28장 15절에 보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하신지라. 지키시며 돌아오게 하시며 허락하신 것을 다 이루시기까지 너를 결단코 떠나지 않겠다라고 약속하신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언제나 야곱과 함께하여 주셨습니다. 그가 삼촌의 라반의 집에 있을 때에도 항상 그와 함께하여 주셔서 그를 보호하시고 그의 삶을 인도하시며 그의 삶을 축복하셨던 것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약속은 불안과 절망의 시대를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에게도 유효합니다. 성령께서 항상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지키고 도우시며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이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왜 우리가 불안하고 두려워합니까? 왜 낙심하게 되는 것입니까? 절망하고 탄식하며 원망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나를 인도하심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는 것이고 불안해하는 것입니다. 오랫동안 교통사고로 인하여 식물인간으로 3년 동안 누워있던 집사님이 계셨습니다. 그 아내인 집사님이 남편을 극진히 보살폈어요. 하루도 빠짐없이 병원에 가서 중환자실에 왔다 일반 병실로 올라왔는데 그 병실에서 자고 또 먹으면서 그 남편을 보살핀 겁니다. 항상 남편의 귀에다 대고 여보, 나는 당신 곁에 있어. 나는 당신을 사랑해 라는 말을 매일 그 남편 집사님의 귀에 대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3년 뒤에 이 식물인간이었던 남편 집사님이 기적적으로 살아납니다. 혼자 조금 조금씩 걸어다니기 시작합니다. 모든 사람들이 놀랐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이 깨어난 집사님이 말씀하시기를 모든 사람들은 자신이 못 들은다고 생각했는데 자신의 아내가 자신의 귀에 대고 당신을 사랑해, 당신 곁에 항상 내가 있어 라고 하는 말을 듣고 스스로 큰 위로와 용기를 얻어서 내가 회복되어져야 되겠다라는 큰 결심을 하고 그 무의식 중에서도 노력했다. 그래서 내가 이렇게 건강하게 되었다라고 고백을 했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병숙에 누워있는 자가 혼자가 아니라고 느낄 때, 누군가 내 옆에 있어서 나를 도와주고 있다라고 느낄 때 그런 기적의 능력이 나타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여러분들을 구원하신 이후에, 여러분의 인생에 찾아오셔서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하신 이후에는 한 번도 여러분 곁을 떠나신 적이 없어요.
아멘.
우리 스스로가 때로는 하나님께서 나와 계시지 않는가? 하나님께서 나를 외면하시는가? 불안해하고 두려워하지만 하나님은 절대로 한 번도 여러분 곁을 떠나신 적이 없으십니다.
아멘.
여러분, 제자들이 두려워하니 오죽했으면 예수님께서 보혜사 성령에 대해서 약속하셨겠습니까? 내가 떠나가면 파라클레토스, 너희들 옆에서 도우시는 성령이 항상 너희와 함께할 것이니 두려워하지 말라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성령을 통하여 이 시대도 우리와 함께하시며 우리에게 위로와 소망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겁니다.
아멘.
다윗은 자신의 삶에 항상 함께하셨던 하나님을 경험합니다. 자신이 어디에 있든지 간에 자신을 도우시고 자신의 인생을 이끌으셨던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주의 영을 떠나 어디로 가며 주의 앞에서 어디로 피하리이까? 내가 하늘에 올라갈지라도 거기 계시며 스올에 내 자리를 필지라도 거기 계시나이다. 내가 새벽 날개를 치며 바다 끝에 가서 거주할지라도 거기서 주의 손이 나를 인도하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붙드시리이다. 우리가 어디에 가든지 간에 하나님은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우리와 함께하여 주셔서 우리를 붙드시는 하나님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여러분은 여러분들 스스로가 나는 혼자가 아니라는 사실을 분명히 깨닫고 하나님이 주시는 담대함, 하나님이 주시는 용기, 하나님이 주신 절대 평안의 능력을 가지고 이 세상을 당당히 이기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자녀들이 되시기를 주님으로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요, 이 루스가 벧엘로 변화되는 과정 가운데 야곱의 삶이 어떻게 변화되었는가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루스가 벧엘로 변화되는 과정 가운데 그는 예배의 사람으로 변화가 됩니다. 창세기 28장 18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보세요. 야곱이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 베개하였던 돌을 가져 기둥으로 세우고 그 위에 기름을 붓고. 이 기름을 붓는다고 하는 행위는 이 거룩한 행위입니다. 거룩하게 한다라고 하는 의미예요. 야곱은 고향을 떠나면서 철저하게 자신을 혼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 루스에서 잠을 드는 그 순간에도 나는 철저히 혼자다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꿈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약속을 받게 되자, 아하, 하나님께서 언제나 나와 함께 하시며 나를 보호하시는구나. 그러한 하나님이 나의 인생 가운데 지금 와 계시는구나 라고 생각하니 정말로 감사했습니다. 그래서 눈을 뜨자마자 자신이 베고 자던 그 돌을 세우고 기둥으로 삼아 기름을 붓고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자신의 삶에 하나님께서 자신을 구원해 주시고 함께 하심을 믿는 사람들은 예배의 사람이 되게 되어 있습니다.
루스와 같은 광야 같은 나의 삶에 찾아오셔서 하나님이 나의 삶을 벧엘로 바꿔주셨다 라고 믿는 사람은 항상 그의 삶에 예배의 감동과 감격이 흘러넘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이라고 하는 책을 쓴 제임스 화이트 목사님이 계십니다. 그런데 이분이 러시아에 가서 설교를 하다가 받은 감동을 기록한 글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한 교회, 그러니까 여러분 소련에서 분리가 돼서 러시아가 탄생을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종교 자유가 별로 주어지지 않는 상황에 있었습니다. 제가 물어보니까 5, 6년 전까지만 해도 KGB나 이런 데서 한국의 선교사님들도 이렇게 감시를 했을 정도로 이 종교적 자유가 없었던 것으로 보여요. 물론 공식적으로는 예배 자유함을 허락했지만, 그래서 이 화이트 목사님을 초청해서 러시아에 있는 교인들이 한 교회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강사의 목사님뿐만 아니라 한 두세 명의 강사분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여요. 계속 설교를 하고 계속 찬양을 하고 계속 기도를 하는데 그 시간이 무려 3시간 이상이었습니다. 3시간 이상의 예배를 드린 다음에도 이 러시아의 이 교회의 성도들은 교회를 떠나지 않는 겁니다. 이 사실이 화이트 목사님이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 러시아의 그 담임 목사님에게 묻습니다. 미국의 교회는 1시간만 되면 여기저기서 알람 소리가 울립니다. 삑삑삑삑 예배를 끝내달라고 하는 알람 소리가 울립니다. 그럼 목사들은 급히 예배를 끝나는데 어떻게 이 러시아 사람들은 3시간 이상씩 예배를 드리고도 집에 갈 생각을 하지 않고 아쉬워하며 또 예배를 갈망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그때는 이 러시아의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몇 년 전만 해도 신앙 공동체로서 함께 모여 예배를 드리는 것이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공식적인 예배가 허락되지 않았던 거죠. 발각되면 모두 감옥에 들어갔죠. 그런데 우리는 지금 공식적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된 이 사실을 믿지 못하는 겁니다. 혹 이 기회가 다시 사라질까 봐 사람들은 주어진 이 자유함 속에서 예배를 만끽하고 온전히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기 위하여 이 드린 시간 한 시간 한 시간을 귀하게 생각하고 그 시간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에겐 3시간, 4시간이 정말로 중요한 시간입니다. 라고 고백을 하더랍니다. 마지막 날이다. 나에게 드려진 이 예배가 나의 삶의 마지막 예배다. 라는 각오를 가지고 예배를 드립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더랍니다. 이 말에 화이트 목사님이 이렇게 고백을 했습니다. 그래. 그동안 나는 예배를 너무 건성으로 느긋하게 습관적으로 드렸던 게 아닌가. 이 사람들은 예배가 무엇인지를 안다. 그렇기 때문에 고초를 당하게 되더라도 그것을 다시 감내할 의지가 있는 것이다. 예배 때문에 감옥에 들어갈 의지가 있는 것이다. 죽을 의지가 있는 것이다. 한평생 살면서 예배만큼 귀중한 것이 없다는 것을 이 사람들은 알고 있다. 나에게도 예배가 이토록 큰 의미와 중요성을 갖고 있는가 라고 반문을 하면서 글을 마쳤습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 예배만큼 중요한 것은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시고 우리가 하나님 나라에 대한 영생의 소망을 허락하여 주셨기 때문에 우리 그 은혜에 감사함으로 매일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것이죠. 제가 수요일날도 가끔 말씀을 드렸지만 성도들은 정해진 예배 형식에 동참한다고 해서 내가 하나님의 예배자라고 착각을 합니다. 주일날 11시, 주일날 9시 반 정해진 이 예배 시간, 예배 형식에 나와서 그 자리에 앉아있으면 나는 하나님께 예배를 드린 예배자다, 이렇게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다는 거죠. 단지 예배 형식, 예배 시간에 나와서 그 자리에 앉아있다라고 해서 하나님께서 그 예배자를 인정하시느냐? 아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어떠한 자를 찾으십니까? 요한복음 4장 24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라. 어느 곳에서 어떻게 예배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있든지 무엇을 하든지 간에 예배하는 자가 그 앉은 자리에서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 그 예배를 인정하시고 그 예배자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영으로 예배드린다고 하는 것은 성령에 의지하여 성령의 도우심을 따라 성령의 임재 속에서 예배드리는 것을 의미합니다. 교회 나와서 여러분 예배를 드린다 할지라도 이 성령의 도우심과 임재하심이 없는 예배는 온전한 예배가 될 수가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성령의 충만함을 쫓아 살아가는 성도들은 성령 안에서 거룩함을 추구합니다. 성령은 거룩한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 충만한 사람은 거짓된 삶, 죄악의 삶을 살아갈 수가 없지요. 성령의 충만함으로 인하여 온전한 마음과 온전한 생각을 가지고 나와 하나님 앞에 성령의 은혜 가운데 예배할 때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성령으로 예배하는 자들의 삶의 예배를 받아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 이번에 레위기를 살펴봤는데요. 레위기 21장에 보면 하나님께서는 몸에 문제가 있는 장애인들은 제사장의 직무를 금하게 하셨습니다. 어떤 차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배를 인도하는 자는 흠없고 온전한 자만이 하나님의 예배 인도자, 제사의 인도자가 될 수 있다고 말씀하신 거죠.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할 때 우리의 마음과 생각이 성령 안에서 온전하고 거룩함을 가지고 나아간 그 예배만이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합당한 예배가 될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진리로 예배하라. 근데 진리로 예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두 가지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진리 되신 예수님을 바르게 알고 바르게 믿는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곧 진리시기 때문에 예수님을 바로 알고 예수님을 바로 믿으며 예수님에 대한 바른 신앙의 고백을 가지고 나와 예배하는 그 예배, 진리의 예배를 하나님께서 받아주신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단들의 예배는 하나님께서 받아주시는 예배가 아니에요. 왜 여러분 이단들은 사도신경을 안 하는 줄 아십니까? 예수님께서 그리스도가 되심을 인정하지 못하기 때문에 그들은 사도신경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리로 예배한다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나의 삶의 구세주가 되시고 나의 삶의 구원자가 되심을 온전히 믿는 믿음 안에서 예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는 예배가 진리로 드려지는 예배라는 거죠. 두 번째, 이 진리로 예배한다라고 하는 그 의미는 무엇이냐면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린다. 이것이 진리 안에서 신령한 예배를 드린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예전에는 제사를 드리셨나요? 예수 믿기 전엔 제사를 드리셨나요? 우리 이신영 권사님도 제사를 드리셨어요. 다 이렇게 음식을 준비하셔 드리셨어요. 그 시장에서 가장 싼 과일 사다가 제사 드리고 그러셨죠? 막 제일 좋은 걸 드리셨나요? 비싼 걸로 드리셨어요? 전 제사를 안 드려봐서 모르겠어요. 근데 어떤 전통을 중시하는 양반집에 안동의 양반들이 드린 제가 제사를 보니까 와, 보니까 뭐 사과나 배가 막 이만하더라고요. 제가 보지도 못했던. 그러니까 조상들에게 드리는 제사는 가장 정성을 다하여 드리는 것이 조상에 대한 예다. 이렇게 양반들은 생각을 해서 가장 좋은 제물을 드리고 가장 정결한 마음을 가지고 나와 제사를 집례합니다. 여러분, 하물며 하나님을 섬기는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할 때 얼마나 정성된 마음을 가지고 나와 예배 드려야 하겠습니까? 나의 삶의 모든 것을 드리고 나의 마음의 모든 정성과 기쁨을 하나님께 드린다라고 하는 각오를 가지고 나와서 예배할 때 그 예배가 진리의 예배가 되고 신령의 예배가 되며 하나님께서 그 예배를 받아주시는 거예요. 이번에 보니까 여러분, 프랑스 파리에서 방탄소년단이 공연을 하는데 그 파리의 소녀들이 좋은 자리를 선점하기 위해서 3일 전서부터 텐트를 치고 그 자리에서 줄을 서서 기다렸다는 거예요. 여러분 어떻습니까? 우리 주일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3일 전에 텐트 치고 준비하십니까? 바깥에 줄을 서시고? 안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자기가 좋아하는 그 아이돌을 보기 위해서도 그렇게 일반 사람들도 애를 쓰고 마음의 정성을 다해. 뭐 아미라고 해가지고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그 BTS를 위해서 자신들 스스로가 홍보물을 만들어서 막 홍보를 하고 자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는 성도로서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이 세상을 말씀으로 창조하신 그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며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심으로 말미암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신 그 사실에 감사하셔서 신령과 진정의 예배를 드릴 수 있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 루스가 벧엘로 변화되는 과정 가운데 그는 기도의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20절에서 22절에 보면 그 서원기도래요. 서원기도. 그런데 그 전까지에 보면 <clears throat> 야곱이 기도를 했다라고 하는 기록이 한 번도 없어요. 그 전에는. 그런데 비로소 그 루스가 벧엘로 되는 변화 가운데 하나님을 만나고 그가 기도의 사람으로 변화가 됩니다. 아마 이 기도의 경험이 후에 얍복강가에서 하나님과 간절히 하나님께 대하여 기도하는 그 기도의 밑바탕이 되었을 것으로 추측이 됩니다. 여러분, 자신의 삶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한 사람은 결코 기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기도함으로 자신에게 주어지는 그 축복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기 때문에 절대로 하나님을 경험한 사람은 기도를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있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 다 아십니다. 그러나 우리가 기도할 때까지 그것을 채우시지 않으셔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이고 우리에게 어떠한 것이 있어야 되는지를 다 아시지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기 전까지 하나님은 그 필요와 모든 것을 다 채우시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반드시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을 채우시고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예레미야 33장 2절 3절에 보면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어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는 자가 이같이 이르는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에베소서 3장 20절에 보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의 온갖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하실 이에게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기도할 때 육신의 한계에 놓여있기 때문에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최고고 최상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는 한계가 있습니다. 미래를 볼 수 있는 그 능력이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최상의 것이 무엇이고 최선의 것이 무엇인지를 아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할 때 우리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의 삶에 나타나게 하시기도 하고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것보다 넘치도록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역사가 임하게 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기도 생활을 습관하심으로 기도의 사람이 되심으로 우리 기도 가운데 응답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능력을 체험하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루스는 고독합니다. 그리고 우울합니다. 광야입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벧엘은 풍성합니다. 소망과 감사가 있습니다. 풍족함이 흘러넘칩니다. 사랑과 이해가 있습니다.
여러분 과연 어떤 곳에 머물고 계시기를 원하십니까? 벧엘 아니겠어요? 여러분, 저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루스와 같은 광야에 있다 할지라도 벧엘과 같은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과 은혜와 능력을 맛보며 살아가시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 삶 가운데 하나님의 임재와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하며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 첫째, 하나님의 축복의 약속의 말씀을 믿고 항상 하나님 안에서 형통의 복을 구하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십시오. 두 번째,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은 항상 언제나 어디서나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고 모든 두려움과 모든 불안을 물리치며 살아가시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찾으시는 예배자가 되십시오. 하나님께 구하는 기도자가 되십시오. 반드시 그 길을 통해서 여러분의 인생이 벧엘과 같이 하나님의 임재와 능력을 맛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런 은혜 가운데 살아가신 우리 귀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